탑로라 장인입니다. 장인 출신입니다.
함께 해줘서 고마워. 영혼이란 인간이 아니어도
오로라 그냥 센데 존나?
처치.
정신을 잃었구나. 볼베야. 정신 못 차리지.
쌀
<laughs> 야, 이거 챔프 말도 안 되는데 그냥? 벌써 이 렙차 나버렸다는 사실.
저편의 세계가
어디서 경험치 먹으려고 임마. 양심이 있어야지. 어? 곰이 토끼한테 대들려고 하고 말이야. 어디 곰이 토끼한테 어?
있는 그대로 내 세계 아니야.
어, 아, 궁이 이렇게 써지는구나. 아, 아, 아하하하. 이제 알았다. 아이, 씨바.
학살.
반칙! 정글 차이!
응애.
top 요네네? 요네 상대로도 괜찮을까? 어? 야, 얘 마법봉을 타네.
소환사의 계신 것을
빗자루 마냥. 커엽네 좀.
우주의 세계는 서로를 비추는 거울이 아니라.
마법봉으로 뚝배기 깨러 가보자.
안녕.
어, 요네 상대로도 할만한데? 어! 나 E 어땄어.
날 좀 내버려둬.
아, E랑 W랑 헷갈렸다. 좆됨.
안전할 거야.
E랑 W랑 헷갈려서 배로 맞아줌. 아, 또 반대로 씀, 씨바! 하루야! 아, 왜 자꾸 반대로 쓰지, 스킬을? 왜 이럴까, 하루? 이러는 이유가 뭘까? 아, 이 라인 박히는 거 에반데? 아, 안 돼. 싫어, 안 갈래.
내 생각이 잘
나 좆됐구나. 나 개 잘한 거 같은데, 근데? 나 개 잘한 거 같은데? 나 존나 잘한 거 같... 야, 근데 쉬바나 턴 존나 많이 뺏었어, 진짜. 이 정도면 할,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해, 나는. 체감시간 한 오 분은 버텼음, 진짜. 본인의 플레이에 감탄하고 자, 자뻑하기. 자축을 들고 축배를 들고 자축하고. 어, 괜찮아. 한 건 했어. 어, 난 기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! 풀렸다.
장난을 넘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! 좋았다! 거미야, 고마워! 괜찮은데? 좀 익숙해지면 요네 상대도 할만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어? 아유, 자꾸 뒤로 쓰네, 너. W랑 E랑 키를 착각해. 아! 나 또 반대로.
정정당당하게 싸우자.
이제 슬슬 오로라 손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나 진짜 성공신고만
아! 에, 내가 갈게.
어, 평캔 존나 한 것 같지만 아무튼 뭐. 아! 지지. 오로라 재밌다 얘들아. 야 이거 오로라 재밌어요. 하는 거 없어 보인다고? 근데 그게 오로라야. 그냥 궁으로 요리 갔다 저리 갔다 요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 애들이 그냥 오로라 뒷꽁무니 쫓아다니다가 호행하고 다른 애들한테 죽어버림. <laughs> 야, 야 쓰레쉬랑 고만고만. 아니 이게 왜 다 오로라 장인 출신입니다.
오늘치 사기성은 전부 써버렸다고.
아 씨발. 아 씨발년. 이거 근데 부시 체크한 내 잘못이야. My mistake랄까?
세계의 경계로.
와! 근데 아직 괜찮아. 이 정도는 그냥 앞으로 맞을 거니까 핸드키? 핸드키가 뭐야? 핸디캡? 어.
문이 열린다. 저편의 세계로. 나처럼 세상을 보는 사람은 아니고.
병신. <laughs> 크스크스. 응, 못 나가?
세계의 경계로.
오로라고 모르시는구나. <laughs> 그럼 뭐 당해야지. 탑로라 장인 출신입니다. 와, 보블 맛있다. 탑 이겼다. 끝. 탑 끝. 탑은 이겼어. 우효! 딜량이 서퍼보다 낫다세. 되게 귀여운 소리를 내네 이 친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이 오이. 이건 어때요?